에듀윌에서 국어를 강의하고 있는 신홍명입니다. 국어는 매우 방대한 공부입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학생들이 도중에 포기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저와 함께 가시면 쉽게 아, 국어를 할 수 있겠구나 하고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은 학생들이 문법을 매우 어려워합니다. 문법은 개념을 암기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학생들이 의문의 종류가 무엇인지를 무턱대고 외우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의문의 종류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의문이 무엇인지를 알면은 우리는 충분히 의문의 종류는 자동적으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외롭고 긴 터널에 빛을 인도하는 선생이 되고 싶습니다. 합격의 기쁨은 바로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화이팅!